안녕하세요. 시니어 디지털 문화 알림이 팡찌니입니다. 오늘은요, 동사무소에 가지 않아도 다양한 민원 서류들을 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살다 보면 각종 서류들을 떼야 될 기회가 정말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요 등본 하나 때문에 동사무소 가고 또 생활기록부 이런 것 때문에 저는 예전에 나온 학교에도 한번 찾아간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제는 세상이 정말 편해져서 지금은 집에서도 컴퓨터로 다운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카카오톡에서도 쉽게 다운받아 쓸 수 있다고 하니까요. 지금부터 쉽게 각종 민원 서류들을 다운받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띠르링! 우리가 항상 하던 것처럼요. 핸드폰을 들고 카카오톡을 켜보겠습니다. 켜고 나서 여기 맨 하단 바에 있는 쇼핑 옆에 있는 더보기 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신 후에 여기 상단에 노란 바가 있죠? 거기 아래 이 지갑 버튼을 눌러주세요. 상단에 금융, 전자문서, 디지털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전자문서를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전자증명서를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클릭. 다양한 증명서들이 나옵니다. 하나하나씩 좀 볼게요. 등본부터 해서 생활기록부, 그리고 가족관계증명서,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초본, 사업자 등록, 우와, 소득금액 증명, 건강보험료 납부증명서, 운전경력증명서, 건강보험 자격확인서, 졸업증명서, 어머, 대학교 성적증명서까지 있습니다. 졸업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까지. 네, 이렇게 또 더보기를 눌러보면요. 그 아래에도 뭐 성적증명서, 재학증명서, 예방접종, 납세, 출입국, 여권정보, 건축물대장, 자격증, 한부모 가족증명서, 검정고시, 오, 굉장히 많습니다. 뭐 학원 강사 사실 확인서도 있네요. 교통사고 확인원. 네, 굉장히 많네요. 폐교대학 졸업증명서. 와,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이 필요한 항목을 찾아보시면 되고요. 저는 오늘 흔히들 요 등본 때문에 동사무소를 많이 가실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번거롭게 컴퓨터로 등록해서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제가 카카오톡으로요, 간단하게 등본 하나 떼볼게요. 많이들 하시니까. 그래서 주민등록등본 클릭을 하겠습니다. 하면 뭐 개인정보 동의인가 봐요. 그래서 약관에 동의하세요라고 했는데요. 어, 저는 여기서 필수 항목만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필수, 필수 하고 시작하기. 네, 넘어가게 되는데요. 땡땡땡님의 주민등록등본을 신청합니다. 이렇게 떠있죠. 그래서 저는 주민등록상 주소를 선택을 해볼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주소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어떻게 발급할 거냐가 나오는데요. 먼저 기본 발급, 모든 정보가 표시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선택 발급. 내가 원하지 않는 정보는 좀 빼고 이렇게 발급을 하시는 거예요. 저는 기본 발급으로 하겠습니다. 괜히 또 막 가려져가지고 또 다시 뛰어와라 이러면 조금 피곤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본 발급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노란 버튼 인증 후 신청하기 클릭. 그러면 본인 인증을 하라고 나오는데요. 지문을 하시거나 아니면 설정해 놓은 번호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인증을 완료하게 되면요, 등본이 나왔습니다. 아래에 보시면요, 저장하기 버튼과 제출하기 버튼이 있는데요. 보통 여러분들이 이것을 받으실 때는 제출용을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제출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제출하기를 누르시면요, 제출기관을 검색하거나 그 지갑을 입력시키거나 아니면 큐알코드를 스캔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저는 여기다가 검색을 해볼게요. 보통 은행을 많이 가시니까 저는 은행을 넣어볼게요. 우리은행. 이렇게 나오면요, 나오죠. 그래서 이거를 클릭 하시고 이 다음 버튼을 누르시면요, 이 내는 것에 동의하시겠습니까? 나오게 되고요. 전체 동의하고 제출하기 버튼을 누르면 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출하는 방법도 있고요. 예를 들어 뭐 동사무소에 가거나 특정한 곳은요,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전자지갑 주소를 주거나 큐알코드를 주면서 여기에 제출하라고 하거든요.
그럴 때는 요 두 번째 칸에 있는 지갑 주소 입력 및 큐알코드 스캔을 클릭하시고 이 지갑 주소를 입력을 해주시거나 혹은 요 옆에 있는 큐알코드로 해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큐알코드 찍으시면 바로 거기로 제출이 되게 됩니다. 지금까지 어떤 기관에 제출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어떤 분들은 내 폰에 저장하고 싶어 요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요 뒤로 가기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아까 그 두 가지 항목 중에 저장하기 버튼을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저장 클릭 하면 얘가 물어봅니다. 비밀번호를 설정하실래요? 아니면 없이 저장하실래요? 하는데 요거는 개인정보가 있는 거라서 비밀번호를 설정하시는 게 안전하십니다. 하지만 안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비밀번호를 저는 한번 해볼게요. 설정 후 저장하기. 비밀번호를 설정하세요. 여섯 자리로 하라고 나오는데요. 음, 저는 간단하게 일, 이, 삼, 사, 오, 육. 삼, 사, 오, 육. 확인. 확인을 누르면요. 이제 내 핸드폰에 다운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동시에 이제 공유를 할 거냐고도 이런 창이 뜨거든요. 그게 창이 뜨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내 핸드폰에 이 파일이 저장이 되었지만 어디서 있는지를 모르실 것 같아서 제가 이 파일 찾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홈 화면을 나가신 다음에요. 이제 내 파일이라는 항목을 찾아주겠습니다. 홈 화면 메뉴로 들어가서 못 찾겠으면 여기를 누르고 이제 내 파일 하시면 이렇게 파일 모양의 아이콘이 나옵니다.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러면 여기 맨 왼쪽에 일 분 전 추가된 파일, 요게 바로 일 분 전에 저장된 저의 등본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찾으실 수도 있고요. 요 문서 항목 있죠? 문서 항목을 클릭하시면 이제 맨 위에 팔월 팔일 방금 저장된 파일이 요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름을 바꿔볼게요. 꾹 누르신 다음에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이름 변경, 예를 들면 등본 다운로드 이렇게 이름을 변경해서 내가 이 파일을 사용할 때 좀 찾기 쉽게 이렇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다 등본을 켜볼게요.
아까 설정한 비밀번호를 치라고 나오죠? 그래서 아까 설정한 비밀번호를 쳐주면 따랑 이렇게 열람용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내 폰에 이렇게 등본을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참고로 열람용이기 때문에 법적 효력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에 제출하시는 용도라면 아까의 그 제출하기 버튼을 활용해서 기관에 제출을 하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네, 만약에 다운받은 이 파일을 나의 카톡에 또는 우리 가족에게 보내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꾹 누르신 후에 이 하단에 다양한 메뉴들이 생깁니다. 여기서 공유 버튼을 클릭하고 카카오톡이나 메일로 등 보내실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톡으로 제 자신에게 보내고 또 가족에게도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서류를 떼러 직접 가지 않아도 카카오톡으로 좀 다양하게 서류를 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정말 편하죠? 사실 저는요, 그래도 이제 신세대라고 컴퓨터로 정부이십사라는 사이트에 접속을 해서 다운을 받았었는데 이 카카오톡으로 이렇게 하는 방법을 알고 나니까 컴퓨터마저 켜지 않아도 돼서 정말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방법을 통해서 정말 날씨도 이렇게 덥고 어쩌고 저쩌고 한데 귀찮게 동사무소나 이런 데 가지 않으셔도 각종 민원 서류들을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까 이 방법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아까 받은 등본은요, 카카오톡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처럼 카카오톡 더보기, 지갑, 전자문서 쪽에 들어가셔서요. 여기 발급된 증명서를 보시면요, 한 건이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발급된 증명서는요, 팔십구 일 남았다고 뜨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또 필요하실 때마다 제출하기 버튼이나 공유 또는 삭제가 가능하니까요. 요거 팔십구 일 동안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정보 굉장히 도움되지 않으셨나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정보 혹시 모르고 동사무소 가는 지인분들 그리고 가족분들에게 공유해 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날씨가 습했다가 더웠다가 정말 장난 아닌데요. 이럴 때일수록 이 더위를 피해서 네, 시원한 곳에 잘 계시면서 건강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잊지 말으셔야 될 것은요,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거인 거 아시죠? 네, 여러분들의 그 좋아요, 그리고 공유, 그리고 요거 뭐냐, 댓글. 저 아직 댓글을 한 번도 안 받아본 것 같은데요. <laughs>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요. 네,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돌아올게요. 지금까지 시니어 디지털 문화 알림이 팡찐이었습니다. 블로그도 운영하고 있으니 놀러오세요. <laughs> 감사합니다.